두 남매와 iloom 생활을 즐기고 계시는 쇼니 은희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쇼니 은희의 iloom 생활. 큰애에게 링키 책상을 사줬는데 꼭 보조 책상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동생 공부도 시켜주고 그림도 그리고 남매 사이가 더 돈독해졌습니다. 이게 듣기만 해도 진짜 기특하네요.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 시작해보세요. 나의 iloom 생활. 이번 사연은 레마 테이블로 홈카페를 즐기시는 폴라님이 보내주셨네요. 폴라의 iloom 생활. 레마를 들이고 홈카페 로망 실현. 음료 한 잔도 공들여 만들게 되네요. 진짜 금손이다. 집에서 저런 걸 만든다고요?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 시작해보세요. 나의 iloom 생활. 신혼집을 iloom으로 꾸몄다는 부부, 어떻게 살고 계신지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보미 보미의 iloom 생활. 티비보단 대화를 좋아하는 저희 부부. 거실을 차지한 선반장엔 티비 대신 추억을 전시했죠.
애정이 나왔어?
예, 본격 염장 사연이네요.
아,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laughs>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 시작해보세요. 나의 iloom 생활.